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30장 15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30장 15절부터 20절 말씀 이제 제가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아멘. 우리 지금 사순절 지나고 있으면서 우리가 특별히 좀 묵상해야 될 그런 근본적인 주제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중요한 선택이 뭐가 될 것인가에 관한 문제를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제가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간 살아가면서 그들의 삶이 얼마나 괴로웠을까에 대해서 여러 차례 공부도 하고 얘기도 듣고 그랬었습니다만은 뚜렷한 아이디어가 없었어요. 근데 한편 제가 과거 설악산 대청봉에 올랐던 일이 있습니다. 대학 시절에요. 한창 혈기방장하던 좋은 시절에 설악산 대청봉을 올랐는데 그때 7시간 걸려서 올랐습니다. 설악산이 그다지 높이가 굉장히 높은 산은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시내산보다 그다지 높지 않은 산입니다. 그리고 그 산 길도 잘 나 있어서 7시간 오르는데 고생은 많이 했죠. 저는 처음이었어요. 제 평생 동안 그 정도 크기의 산에 올라가 보는 것은 처음 있었던 일입니다만은 하여간 처음 있었던 일이니까 굉장히 힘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런 산을 오르고 난 다음에 산 오르고 나서 그 기분 좋은 것도 있잖아요. 동해 바다도 보이고 소리도 질러보고 참 좋긴 했어요. 그러면서 그간의 그런 그 괴로움 같은 것들을 상쇄할 만한 그런 큰 즐거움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오르면서 느꼈던 그런 그 고통스러운 생각들이요. 고통스러운 생각들을 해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야 했던 40년의 광야 생활에 대해서 요만큼은 이해할 수 있지 않게 되었나 그렇게 봅니다. 뭐 더군다나 우리는 뭐 잠깐 그냥 몇 시간 죽을 고생하면 이제 산 정상에 오르고 내려가니까 우린 끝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은 끝이 없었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산이 광야라는 것이요, 물 한 줄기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 사람들이 뭐 풀 한 포기 시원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또 산은 얼마나 험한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유대 땅이요, 유대 땅의 산악 지형이 얼마나 험한지 모릅니다. 저는 그 유대 땅들의 산악 지형을 내려다보면서 그랜드 캐년을 생각했어요. 그만큼 큰 계곡이 있고요. 또 그만큼 깊고 험한 산의 형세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 길을요, 이 출애굽 1세대는 죽을 때까지 그 길을 방황해야 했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방황이었단 말이죠. 그러니 그들이 겪었어야 했을 고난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했으면 합니다. 그들이 겪었던 고난에 대해서요. 근데 이 고난이 이제 드디어 거의 마지막에 다다랐습니다. 오늘 읽은 30장, 신명기 30장은요, 모세가 자기의 역할을 거의 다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나 모세는 더 이상 들어가지 않습니다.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그곳에서 자기 삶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세와 함께 나왔던 1세들은 모조리 이미 다 세상을 떠났거나 떠날 것입니다. 들어가지 못하고 떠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사람들에게 간절히 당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자기 백성들 더 이상 자기가 함께 할 수 없고 이제는 자기가 직접 인도하고 그들을 지도하면서 자기가 책망할 수도 있었고 교훈할 수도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자기가 함께하지 못하면서 그들을 새로운 땅으로 들여다 보내야 하는 이런 지도자의 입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간절한 권면을 오늘 우리는 읽었습니다. 모세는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과 헤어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당부합니다. 그가 당부한 내용은요, 생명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선택하라. 살아야 한다라는. 우리 인생길은 어찌 보면 선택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문득 문득 우리는 과거 우리가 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선택들에 대해서 떠올립니다. 내가 저기를 선택했으면 오늘 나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들을 여러분 한두 번씩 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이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잘 모르고 선택하는 거죠. 잘 모르고 그 결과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이것저것 다 해보고 가장 좋은 길을 천천히 선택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길입니다. 그때그때 최선의 선택을 해야 하고 그래서 인생길이 어렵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들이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를 선택해야 할 때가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도 하고 가르치시기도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너희들은 나아갈 때가 되었다라고 일러주시기도 하고, 이제는 쉬어야 한다, 여기서 진을 치고 쉬어라 라고 하나님은 알려주기도 하셨습니다. 전쟁을 만나면 하나님이 이기게도 하셨고요. 또 그들이 먹을 것 없을 때는 그들을 먹이시고 물도 마시게 하시고 하는 그런 기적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모세가 백성들에게 일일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라고 보여줄 수 없는 때가 이젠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가 없는데 그들이 살아야 할 새로운 삶은 어떤 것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백성들이 선택해야 합니다. 자기들 앞에는요, 복의 길이 있고 화의 길이 있습니다. 화, 생명의 길이 있고 죽음의 길이 지금 자기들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 둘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모세는 간곡히 권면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었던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다. 그죠? 시내산이요. 출애굽기 19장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이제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시내산 언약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은 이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명하시는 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생존하고 번성할 것이라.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길을 걸으면 생명을 얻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하나님 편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 됩니다. 그것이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는 동시에 사망의 길도 함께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쪽 길로 가면 생명인데 이쪽 길로 가면 사망이란 말입니다. 이 사망의 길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키는 길입니다. 하나님 여기 계시는데 우리가 우리의 그 얼굴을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삶, 이것이 확실한 사망의 길이다, 죽음의 길이다, 화를 얻는 길이다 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협박이나 위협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치의 가감이 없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 자연의 이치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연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겨울 거의 지나가고 봄이 올 텐데, 봄이 오면 그 꽃이 핍니다. 그죠? 이게 자연의 이치요. 그냥 이건 뭐 누가 뭐라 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고 그냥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높은 곳에서 아무 보호장구 없이 뛰어내리면요, 크게 상하거나 죽습니다. 이게 자연의 이치 아닙니까? 우리 아무것도 안 먹고 오래 버티면 몸이 날마다 쇠약해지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그때도 우리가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마지막에는 죽고 맙니다. 더 간단하게는 숨 안 쉬고 오래 있으면 죽습니다. 이런 자연의 이치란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으면 죽게 된다는 것, 사망의 길을 걷는다는 것이 바로 이것과 똑같은 이치라는 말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면 죽고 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돌이키고 다른 길로 간다면 생명의 하나님과 그 관계가 단절되고요. 그러면 우리는 죽음인 거죠. 우리의 영이 죽은 거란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되 그러나 우리에게 생명이 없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지 못하는 그런 존재, 영적인 죽음을 이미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생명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생활 내내 경험해 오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것, 우리의 생명을 만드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탱해 주시는 바로 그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것 아니죠. 모르는 것 아닌데요. 때로는 사람들이 망각하기를 원하고 때로는 생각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아니었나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런 경향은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망각하려고 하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망각하려고 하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가 뭔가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만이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에겐 생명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는 하나님께 의존해야 한다, 의존해야만 한다라는 이런 관계가 성립되는 거죠. 하나님께만 의존하지 않으면 우리에겐 방법이 없다라는 이 사실이 불편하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왜 그래야만 하는가? 왜 다른 길은 없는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들의 생각이 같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사람들이 좋아하는 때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너무너무 혐오하시는데 사람들은 그 안에서 정신을 잃고 헤매입니다. 너무너무 좋아서. 이런 사실들 때문에 사람들이요, 어느 순간 하나님을 불편한 존재로 여기기 시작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난 좀 괴로워. 하나님, 난 이 순간은 날 좀 보고 안 보고 계시면 좋겠는데 내게 좀 신경을 꺼주시면 좋겠어 하는 이런 마음들이 사람들에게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자꾸만 되풀이해서 잊어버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갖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좀 보십시다. 출애굽기 16장에 보면 16장 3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다라고 하는 물질이 나옵니다. 그것은 가시 같고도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광야에서 먹을 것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시작하다 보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먹을 것 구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금방 자기들이 준비해 온 것은 금방 다 떨어져 버렸고요. 그리고 뭔가 좀 먹을 것이 있어야 되겠는데 시장하고 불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좀 배부르게 먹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잘 먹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이렇게 헤매다가 못 먹어서 죽을 바에는 뭐 때문에 우리가 애굽 땅에서 나왔나, 애굽 땅에서 먹을 거는 그래도 있지 않았나 하는 이런 생각까지 합니다. 여러분, 애굽에서의 삶은요, 노예의 삶이었잖아요. 인간이 인간답게 살지 못하던 삶이었습니다. 그냥 누가 뭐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마라 하면 하지 않고요. 넌 서 있으라 하면 서 있어야 하고, 자주성이 없는 인간의 자율성 같은 것들이 철저히 외면되는 그런 생활이었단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밥 먹을 것 때문에, 야, 난 그때 밥이라도 그때는 우리 뭐 배불리 먹지 않았느냐, 차라리 그때가 좋았다라고 생각하면서 불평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오히려 노예로 살았던 애굽에서의 삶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근데 사람들이 식량에 대해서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셨습니다. 저녁에는 고기를 주셨고 아침에는 떡을 먹게 하신 것입니다. 만나는 이슬이 마른 후에 지면에 남아있는 그런 물질이었습니다. 작고 둥글고 또 서리 같은 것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먹어보니 맛도 달고요. 괜찮았어요. 괜찮았습니다. 끼니로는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메뉴가 바뀌질 않는다는 거예요. 월요일 날도 만나 먹고 화요일도 만나를 먹었어요. 수요일에도 만나를 먹었어요. 그럼 목요일쯤에는 김치찌개 <laughs> 혹은 된장찌개 이런 거 좀 메뉴를 바꿔서 먹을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하나님이 항상 주시는 것은 만나였습니다. 만나 하나요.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싫증을 내고 <laughs> 짜증을 낸단 말이죠. 하나님이 주셨는데 짜증을 내요. 하나님께서만 주시고요. 하나님께 의지해야만 그것을 얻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짜증을 내고 있었습니다. 식수를 구하는 것도 큰 문제였습니다. 장정만도 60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 그 행렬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행렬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가 얼마나 길었겠습니까? 사람들이 어디 한 군데 움직이려면 그거 뭐 말도 못하게 분주하고 복잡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어디를 가든 먹을 것과 마실 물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야, 이번에는 그 오아시스가 저쪽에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라. 다음에는 저쪽 뭐 얼마쯤 걸어가면 거기 또 다른 샘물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라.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그렇게는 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 사람들이요, 가는 곳마다 흔히 자주 목이 말라서 그 고통스러웠던 그런 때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 노약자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불만이 고조됩니다. 그러면 분위기가 험악해지고요. 그래서 모세는요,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사람들이 날 돌로 칠 것 같아요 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제서야 하나님은 모세에게 반석을 치게 하셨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기적도 일으켜 주셨습니다. 아니, 애초부터 오아시스로 사람들 인도하셨으면 얼마나 쉽고 간단했겠습니까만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뭐 하나 먼저 알아서 주지 않으셨고요. 또 다양한 메뉴를 준비해 주지도 않으셨습니다. 뭐 갖고 싶은 것 있으면 며칠이고 졸고 졸는 끝에 비로소 갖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좀 우리들 마음에, 사람들 마음에 좀 하나님이 알아서 미리미리 좀 해주시는 것 별로 없는 분 같이 보입니다. 불편하다 말입니다. 그러나 한편 성경은 언제나 변덕이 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불평의 끝판왕이라고 불러도 좋을 정도의 사람들이었다 생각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일이 지연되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우상을 만든 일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금 귀고리들을 모아가지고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이 만든 이 송아지가 바로 자기들을 출애굽하게 했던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송아지를 놓고 사람들이 뭐 축제를 벌이고 그러고 있었다 말입니다. 이것이 자기들이 만든 자기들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요, 자기들이 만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자기들을 만든 하나님은 너무 뜻도 안 맞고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우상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마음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우상을 만들고 섬긴 일 때문에 온 백성이 죽을 위기에 빠졌지만 모세의 중보 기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여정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이 일 이후에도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습관에서 완전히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금송아지가 있습니다. 금송아지가 편리한 점은 뭐라고요? 간편하다는 거예요. 들고 다니기도 쉽고요. 또 무슨 잔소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우리 삶을 간섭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간편한 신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혹시 나에게는 내 삶을 돌아보고요, 나는 뭐 우리 집에는 금송아지 같은 거 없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돈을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게 뭔가요? 여러분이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하는 일이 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전에 오려고 하는데요, 교회에 오려고 하는데 자꾸 내 교회 오는 내 발걸음을 가로막는 뭐 어떤 일이 자꾸 생긴다 라고 한다면, 또는 내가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려고 하는데 이제 내가 좀 기도의 시간을 갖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 자꾸 다른 생각들이 떠오르고요. 자꾸 일들이 일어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시간을 자꾸 방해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일들이 그런 나를 자꾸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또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도록 하려고 하는데 자꾸 가로막는 그 일들이요. 이런 것들이 때로는 우리에게 금송아지가 될 수 있다 말입니다. 우리에게 금송아지는요, 돈 때문에 내가 뭐 다른 내 양심도 포기하고 내 신앙도 포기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금송아지입니다. 또는 크고 좋은 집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금송아지는요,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요, 또는 화려한 경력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데? 그러면 사람들이 모두 알아준단 말이죠. 그게 너무 좋아요. 만족스러워요. 그러면 그게 우리에게 금송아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수많은 금송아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요. 좀 한편 더 생각해 보십시다. 사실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그렇게 뭐 나쁜 일입니까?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복을 받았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기 때문에 돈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재물 그 자체가 나쁜 건가요? 우리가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이 그 나쁜 일인가요? 내가 굉장히 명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나쁜 일입니까? 그거 나쁜 거 아닙니다. 때로는 뭐 필요한 것이고요. 또 자랑스러운 성취이기도 합니다. 이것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지만 않으면 이것들은 좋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문제는요, 좋은 것, 추구해야 할 것, 부러워할 만한 것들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 때 그것이 문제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문제라는 말입니다. 내 안에 가장 좋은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저기 좀 계시고요. 내 지금은 이 문제가 너무 급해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 하나님 그때까지만 좀 가만 계시고 날 좀 내버려 두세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좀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그것이 문제라는 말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생각해야 하는데, 하나님 내가 이 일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좀 나중에 봐요 라고 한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순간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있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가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누구나 추구하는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한동안 우리에게 편안한 삶을 주긴 합니다. 또는 우리를 안락하게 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 만족스럽게 잘 지내게도 하고 보람 있는 삶을 살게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요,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한순간에 훅 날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그만큼 허무한 일들입니다. 여러분, 지난 주간 동안 Ash Wednesday 지났어요. 근데 Ash Wednesday에 하는 일은요, 사람들이 이마에다가 그 재로 십자가를 새기는 일입니다. 십자가를 새기는. 그렇게 하고서 이제 그 목사님이나 priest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는 흙으로 지어진 인생입니다. 이제 흙으로 지어진 인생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을 잊지 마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린 그런 존재예요. 흙으로 지어져서 결국은 흙으로 가고 마는 인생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차이가 날 때 그것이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의미를 부여하시고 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를 깨닫게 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가지신 가장 큰 관심이 뭐라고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거라고요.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를 그렇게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희생을 감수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본체이신 예수님께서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얼마나 극단적인 겸손입니까? 자기 부인이죠.
온 세상 만물의 영광과 예배를 받으셔야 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 그리고 인간들로부터 비난당하고 조롱당하고 모욕당하고요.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요. 사람들이 조롱하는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일을 하신 이유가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요. 생명, 너희는 그렇게 영원히 죽는 자리에 있을 것이 아니라 생명을 선택해야 돼 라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하신 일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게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그 생명은요, 다만 그냥 뭐 하루하루 밥 먹고 사는 그런 정도의 생명이 아니라 의미로 충만한 인생 있잖아요. 오늘도 정말 행복하고 너무 기뻤어요 하는 그런 인생이요. 하나님 오늘 행복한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기쁨 가운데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그런 삶. 의미로 충만한 삶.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삶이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삶을 실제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자, 사람들에게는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일도 사람들은 할 수 있어요. 그 일을 한다고 하나님이 무슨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린다든지 뭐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내버려 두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저주한다 해도 하나님 내버려 두십니다. 우리들에게는 이런 자유가 있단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손으로 만든 우상 앞에 절하고 그 우상을 섬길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우상 대신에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우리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만을 섬길 자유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비록 음식이 좋지 못하더라도, 혹은 비록 마실 물 얻기가 너무나 힘들다 할지라도, 혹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 까탈스러운 분이고 너무 어려운 요구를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말입니다. 모세는 자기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합니다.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라 라고 오늘 본문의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어떻게 대답했는지 알지 못합니다만은 모세의 이 권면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우리가 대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인생의 선택입니다. 생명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생명과 사망, 여기 생명이 있고 사망이 있습니다. 복과 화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늘과 땅이 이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생명을 선택할지 사망을 선택할지는 우리의 자유입니다. 여러분, 뭘 선택하셔야 합니까? 어느 쪽을 선택하셔야 합니까? 여러분 자신의 삶과 자손들의 삶을 위해서 생명을 선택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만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고 또 이 결단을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